그 잔디 같죠. 그 사실 이번 콘서트의 테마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까요? 그 중점을 둔 부분은 가장 좀 덜 꾸민 모습을 보여주는 게 목표였어요. 왜냐면 지드래곤은 굉장히 제가 보기에도 물론 제 모습 중 하나지만 굉장히 화려하고 많이 사실 이렇게 과장된 그런 이미지의 가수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무대도 최대한 단조롭게 첫 앨범부터 순서대로 setlist를 짜되 마지막 모습으로 점점 갈 때쯤에는 많이 걷어낸 모습의 권지용을 보여주는 게 목표였는데 그것 치고도 아직 좀 많이 꾸몄죠. 밤새서 바지를 만드느라고 제 친구가 고생을 했는데 좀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<clears throat> 일단 그렇게 크게 하면 너 목 나가. 조심해야 돼. 사실 너무 좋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아직도 여러분 덕분에 정말로 정말 정말 감사한 하루하루를 누구도 그 누가 봐도 정말 행복한 나날을 지내고 있는데 사실 여러모로 이 앨범을 만들면서 좀 개인적으로 많이 지치고 힘든 적이 있어요. 물론 지금 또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귀한 시간 내서 저를 보러 와주셨지만 그리고 이 순간이 어릴 적부터 꿈이었고 계속해서 쉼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진짜 이제 꿈속에서 사는 듯한 기분이 너무 좋은데 뭐라고 해야 될까? 내 목소리야? 울리는 거구나. 뭐가 꿈인지 뭐가 현실인지 잘 모르겠는 그런 이상한 기분이 가끔 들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좀 초심을 찾으려고 노력 중이고, 물론 저는 긍정적인 아이니까 잘 될 거라고 끝까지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모습을 이미 많은 분들이 같이 저와 힘든 시기도 보낸 분들도 계실 테고 그걸 또 이겨내는 모습도 같이 해주신 분들도 여기 많이 계실 텐데 앞으로도 어떤 모습이든 그게 여러분이 좋아하는 저의 어떤 모습일지는 몰라도 지금 이런 못 부렸지만 안 부린 척하는 옷을 입은 허름한 권지용이 돼도 굉장히 화려한 모습의 지드래곤이어도 그게 누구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, 같이. 네. 네. 일단 제가 경황이 없어서 말씀 못 드렸는데 다시 한번 앨범 기다려주신 분들 그리고 나오자마자 이렇게 많은 사랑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 맛에 가수 하죠. 일단 네, 오늘부터 그래서 투어가 시작이에요. 월드 투어라서 아마 또 계속해서 주말에는 외국에 나가 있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쉽지만 방송을 많이 못하게 될 것 같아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하고 싶지만 나도 힘들어 너무. <laughs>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아무튼 어? 그래서 아무튼 까먹었잖아. 뭔 말이었지? 아무튼 월드 투어를 이제 오늘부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열심히 돌고 잘 무사히 끝날 때까지 마치고 저 돌아올 테니까 너무 서운해 하시지 마시고, 보고 싶으면 이렇게 여행도 할 겸 외국도 오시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만약 만에 하나 이렇게 말씀 주시면 또 앵콜이 있을 수도 있고 한국에서 했으면 좋겠네요. 저도 사실 저 내년에 군대 가잖아요. 그래서 뭐 진짜로 모르겠어. 나도 마지막일 수도 있어. 갔다 오면은 31, 둘, 셋, 32, 셋 괜찮겠어요? 내가 안 괜찮았을 때. 그 나이 되면 지금 이렇게 매니큐어 못 칠할 것 같아. <laughs> 즐겁죠? 나도 즐겁다. 네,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 곡입니다.
재밌진 않고 이번 신곡 중에 신곡 들려드릴게요.
전에 영란데 가져가니 눈생판 난 몰라 고생 끝에 나기 별일 없는 지하수변이래. 자 제발 광이 지금 병이래. 늘 승리 앞에 you more I be a billionaire. 내 나이가 만 30 세상에 정상 맞지. 남들 성장할 때 상장의 기준 작지 엄마 아무 걱정하지 마요. 난 문제가 아니야 문제답해요. 저기 와 저기 와 yeah. 영감도 세워 yeah. Right, wrong. 다들 무슨 죄 쟤다 무슨 죄 right, wrong. 이해가 안 가 말이 돼 안 돼. 아무 걱정하지 마요. 난 문제가 아니야 문제답해요. 저기 와 저기 와 영감도 세워. Yeah, feel me? Wait, 인생은 코미디라지. 웃다가 울다가 하니 난 지금 무슨 표정 어떤 얼굴에 무슨 가식이 차리지. 죽어라 자기 체면을 그네 잘 먹고 살려고 명을 그래. 이름값 엄마게 궁금한 연락해. Success 바락하고 빌고 애써 노력하면 뭐해 누가 알아준대. I've been 모든 건 한 방에 원삼에 파도 치면 타고 swerving surfing diving don't get swept away. Please help me. 다들 무슨 죄 쟤다 무슨 죄 right wrong. Hold up. 이해가 안 가 말이 돼 엄마 아무 걱정하지 마요. 난 문제가 아니야 문제답해요. 저기 와 저기 와 영감도 세워.
우린 각자 세상에 살고 있어. 기획 제작 각본 연출 주인공 돼. 이 현실이 저 현실 Truman Show. In case I don't see you. Good afternoon, good evening, and good night. 다들 무슨데 내가 무슨데 신인 가수가 용빈 배우가 돼. 아무 걱정하지 마요. 난 언제가나 대답해요. 저기 와 저기 와 영감도 세워. In case I don't see you, good afternoon, good evening, and good night.